몇 달 전에 마곡동의 한 큰 음식점을 친구 목사와 함께 들어가려고 하는데 입구에 이만한 글씨가 쓰여져 있었습니다. 함께 일할 사람을 찾습니다. 그러면서 조건이 많더라고요. 성실한 사람, 늦지, 지각하지 않는 사람, 이쁜 사람, 건강한 사람, 이런 조건들을 쭉 써놨어요. 근데 거기에 누가 볼펜으로 밑에다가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런 사람은 없다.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어떤 사람이 장난을 쳤는데, 아, 그런 사람은 없다. 제가 오랫동안, 오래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언제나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 중에 이런 기도 제목이 있었습니다. 좋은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좋은 책 만나게 해주세요. 근데 그 기도를 하고 나서 좋은 점은 저를 만나는 사람마다 제가 아, 이 사람은 좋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느낀다는 겁니다. 그 기도를 갖다 오랫동안 하다가 사실은 한 오 년 전부터 마음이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내가 좋은 사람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할 게 아니라 내가 좋은 사람이 돼야 되겠다. 좋은 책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할 게 아니라 좋은 책을 써야 되겠다. 그 두 가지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책도 좀 써보려고 글도 쓰고 있고 하는데 제 마음에 썩 들질 않아요. 그래서 아직 출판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만, 또 제 자신을 볼 때 좋은 사람이 됐는가? 나름대로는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 정말 좋은 사람이 됐는가? 그런 생각도 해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를 사람이라고 하죠. 사람이라는 단어에서 여러분이 뭘 추론할 수 있냐면은 아담이라는 단어가 사람이란 뜻입니다. 아담이 사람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담을 창조하셨다는 것은 사람을 창조하셨다라는 말과 같은 뜻이죠. 근데 헬라어 단어들을 보게 되면은 사람이라고 하는 단어가 위를 쳐다보는 자가 사람입니다. 안드로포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사람은 누구인가? 땅을 쳐다보는 사람이 아니라 옆에만 보는 사람이 아니라 위를 쳐다보는 사람이 사람이다.
근데 같은 어근을 가진 단어가 하나 있어요. 신앙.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할 때 위를 쳐다보는 것이다. 그래서 사람과 신앙은 같이 간다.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과 신앙은 떨어져서 존재할 수 없다. 많은 사람들은 우리 사람에게는 종교심이 있다, 이렇게 표현하죠. 종교적인 마음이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그것이 바로 우리 본능 안에 있는 그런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사람 속에 심어 놓으셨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은 종교심을 갖습니다. 무신론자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도 종교심이 있고, 그런데 그 종교심이 하나님을 향하느냐 아니면은 잘못 찾아서 다른 곳을 향하느냐가 문제지, 종교심이 있습니다. 어거스틴이나 칼빈 같은 유명한 분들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람의 마음은 늘 빈곤하다, 가난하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으로 채워지기 전까지는 가난할 수밖에 없다. 뭔가 허전하고 허하고 부족하고 느끼는 것은 바로 하나님으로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신앙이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지금 사람과 신앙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신앙이라는 부분들은 논리나 이성적으로만 해결이 안 됩니다. 신앙이라는 부분이, 그 영역이 이론, 이성, 그러면 머리 좋은 사람이 신앙을 잘 갖겠죠. 그렇게 되어지질 않는다는 겁니다. 때때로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맛보고 체험하고 경험하면서 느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감동이 오기도 하고, 때때로 하나님에 대한 맛봄이 있고, 이럴 때 우리들에게 신앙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점점 점점 생겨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신앙을 우리가 때때로 체험신앙이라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요한복음 오 장은 예루살렘 근처에 있는 베데스다라고 하는 연못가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은 느헤미야서 삼 장에 이제 에스더를 기념하면서 큰 연못을 두 개 팝니다. 길이가 사방이 한 십칠 미터쯤 되는 그런 연못을 두 개를 파요. 그러니까 그렇게 크지 않아요. 우리 지금 예배당만한 연못을 두 개를, 쌍둥이 연못을 팝니다. 그래서 거기에다가 다섯 개의 행각을 세워요. 행각이라고 하는 것은 기둥과 지붕만 있는, 우리나라로 이야기하면 정자와 같은 것을 세워놨던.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왜 연못을 팠을까라고 할 때 이 베데스다라고 하는 이름의 자, 뜻이 자비의 집, 은혜의 집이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는데, 사람들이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연못은 이게 밑에서 솟아오르는 온천처럼 솟아오르는 그런 곳이 있는 곳이었어요. 우리나라에도 온자가 들어가는 지역을 보게 되면은 온천수가 나왔던 데가 많죠. 서울에서도 가까운 여기 온수역 있는 데 가보면 온천장이라는 것도 있고, 온양, 이 온자가 그런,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데 여기도 온천수가 나오는 지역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전설처럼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그것은 어느 때가 되면 천사들이 내려오게 되면 물이 막 움직이게 되면 어떤 사람이든지 먼저 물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고침을 받는다. 그랬던 전설 같은 이야기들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수없이 많은 환자들, 병자들이 베데스다 못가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한없이 기다립니다. 왜냐하면 언제 어느 때 갑자기 물이 용솟음 칠지 모르니까 그때를 기다리는데, 또 한 가지의 전설이 있었어요. 한 사람만 낫는다. 제일 먼저 들어가는 한 사람만 낫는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있었습니다. 부림절을 맞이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오셨다가 오늘은 이 바로 베데스다 연못가로 찾아가셨어요. 그리고서 사람들을 보시다가 삼십팔 년 된 환자, 서른여덟 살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병든 지 삼십팔 년 된 사람, 얼마나 오랫동안 그 베데스다 못가에 있었는지는 잘 모르지만 그 사람 곁으로 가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네가 낫고자 하느냐? 당연한 말씀 같은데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떤, 어떤 말씀을 주셔요. 그리고 그 말씀이 그 사람의 마음속에 심어놓고 열매를 맺게 만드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너의 마음의 소원이 고침을 받는 것이냐? 이렇게 주님께서 물어봤죠. 그래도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물이 동할 때 나를 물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내려갑니다. 저는 사람이 없습니다. 저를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내 곁에 사람이 없습니다. 힘이 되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사람이 없다라는 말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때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일어나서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깜짝 놀랄 만한 사건인데 그 사람이 그 말을 듣자 일어났습니다. 자리를 들고 걸어갑니다. 사람이 없어. 참 사람 되시는 우리 예수님. 예수님이 그 사람에게 힘이 되셨던 거죠. 사람이 없어. 많은 사람들은 사람이 없어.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내 곁에 좋은 사람이 없고, 내 주변에 좋은 사람이 없고, 나를 위하는 사람이 없고, 내 편이 되어줄 사람이 없고, 사람이 없다는 표현을 많이 쓰죠. 우리가 부모 된 사람으로서 자녀들에게 어떤 경우에도 나는 내 편이 되어줄 사람이다, 이런 것을 심어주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주변에 친구나 부모나 자식이나 누구 한 사람이라도 나는 언제나 당신 편입니다, 이런 사람이 되어줄 수 있다는 것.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제가 사람이 없어, 이런 제목을 잡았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살면서 사람이 없다, 사람이 없다 그렇게 외치고 사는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 신앙인들이 사람 이전에 우리에게는 우리 예수님, 주님이 있다, 우리 주님이 있다라고 하는 이 한 가지 사실은 우리의 삶의 희망이며 감동이며 우리 인생에 변화시킬 수 있는 요소가 되어지는 것이죠. 베데스다 연못가의 사람들, 이 사람들은 한마디로 표현하면 신기루를 따라 신기루를 좇는 사람과 같죠. 그 사막의 여행자들이 갈증을 느끼면서 타는 듯한 목마름을 느끼면서 그러면서 더 괴롭히는 것은 멀리 보니까 오아시스가 보여요. 와, 저기까지만 가면 되겠다 하고 가봤더니만 아니에요. 그것을 신기루라고 표현하죠. 분명히 봤는데, 분명히 있었는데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신기루 같은 것이 세상에는 많이 있어요. 그래서 실상인 줄 알았더니만 허상이었다. 진짜인 줄 알았지만 가짜였다. 이런 것들이 많다는 거죠. 근데 그 말을 받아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 그 바울 사도를 통해서 성경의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실상이라는 표현을 써요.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바라보는 것이 어느 순간 내 손에 잡히는, 내 손에 들려지는 실상과 같은 것이다. 이 말씀을 해주고 있죠.
베데스다 연못가의 사람들을 살펴보면 오늘 본문에 보면은 삼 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많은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렸다. 이 사람들의 특징을 요약해 본다면 첫 번째 특징은 무기력합니다. 누웠다. 힘이 없다. 힘이 없는, 누운, 포기한, 흔히 이런 병명이 있는 줄은 모르겠는데 만성 의욕 상실증 이런 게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 의욕이 없어요. 힘이 없고. 이번 여름이 우리들을 좀 그렇게 만들지 않았나요? 어떨 때 기운이 쫙 빠지는. 저도 지난번에 두 번째 연속으로 두 번 캄보디아를 아이들 때문에 다녀왔는데 두 번째 갔다 오면서 잠을 놓쳐서 그런지 어느 순간 제 모습을 보니까는 양손을 양팔을 축 늘어뜨리고 아무 힘 없이 한참 동안 앉아 있더라고요. 어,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왜 이러지? 이런 어떤 힘이 빠진 상태와 같은 그런 경험을 이 여름에 몇 번 했어요. 무기력한 그런 어떤 모습들. 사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죄 가운데 있는 죄인된 인생을 사는데 올바르게 살 힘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무기력함을 느낄 때가 있어요. 어떤 일에 대해서 아, 왜 안 되지? 왜 못해 나는? 이런 어떤 무기력함. 그래서 느낄 때가 있죠. 할 수 있으면 좋은데, 해야 되는데 왜 못하지? 두 번째 여기 보면은 소경이라고 표현했어요. 영, 이, 요즘에 우리나라에 보면 제 착각인지 몰라도 예전에는 우리나라에 눈 못 보는 사람, 많이 못 보는 사람들이 꽤 많았는데 아주 적어진 것 같아요. 근데 동남아에 가보면 특별히 필리핀 같은 데 가보면 시각장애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니 미국 같은 나라에도 당뇨로 인해서 실명하는 사람들이 일 년에 수천 명 이상이 생긴대요. 근데 여기 소경이라고 하는 표현을 강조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요한이 썼는데 구약에 보면은 우리 메시아 되시는 예수님이 오면 하면서 나타나는 증거들 중에 하나가 소경이 눈을 뜨고 이런 게 있습니다. 소경이 눈을 뜨고. 이 성경에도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바디매오는 디매오의 아들이란 뜻이죠. 예수님을 만나서 보기를 원합니다를 했을 때 예수님이 보게 만들어줬던 소경된 영적 소경, 볼 것을 봐야 되는데 못 보는 우리들의 모습도 그렇죠. 때때로 우리가 봐야 될 것을 봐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도 있다는 거죠.
다리 저는 사람, 먼저 성경에는 절름발이라고 써 있었는데 말을 순화해서 이 새 성경 번역되면서 바꿨어요. 다리 저는 사람, 걷기가 많이 불편한 사람, 삶의 균형이 무너진 사람, 이런 사람을 의미하고 있죠. 제가 몇 달 전에 종합검사를 받는데 검사 항목에 왜 그런 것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뭐냐면은 한쪽 발을 딛고 한쪽 발 들고서 서 있어 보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한쪽은 제가 잘 서는데 또 한쪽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금방 디드니까는 문제가 많이 있네요 <laughs> 그러더라고요. 우리가 균형이 깨지는, 삶의 균형이 깨진 사람들, 베데스다 연못가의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혈기 마른 자, 피가 안 통하는 거예요. 흔히 말하는 중풍병자들, 거기를 의미하는 사람들, 이런 많은 사람들이 그 안에 존재하고 있었는데 이 사람들의 종합적인 특징이 뭐냐면 모두가 기다리는 사람들이었어요. 물이 동하기를, 자신들의 병이 고쳐지기를, 희망을 기다리던 사람들이었어요. 바로 그들을 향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찾아오신 겁니다. 이들이 있는 베데스다 연못으로 일방적으로 누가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주님이 먼저 이들을 찾아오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이 사람들에게는 행운이며 또한 은혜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삼십팔 년 된 사람 한 사람만 고침을 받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것은 한 사람이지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옆에 있다가 예수님 나도요, 나도요, 나도요 하면서 고침을 받았을까, 이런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일방적으로 찾아오셨고 바로 이것을 우리 예수님의 주도성, 주권적인 행동이라고, 능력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이 사람에게로 바로 간 것을 보게 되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주님은 이 사람을 알고 계셨다는 겁니다. 성경에 나타났던 내용들을 보게 되면 우리 주님은 아신다, 아신다는 거예요. 수가성 여인, 그도 아셨어요. 나에게 물 좀 달라라고 이야기하셨지만 그 여인의 문제를 지적하시면서 그 여인을 아셨어요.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만나기 위해서 찾아갔지만 사람이 많아서 어쩔 수 없게 하다가 돌감람나무에 올라가 있던 삭개오를 향해서 아예 이름까지 부르시면서 삭개오야 이리로 내려오라 아셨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타나는 이 사람, 주님은 목적 없이 어떤 움직임이 없어요. 이 사람을 아셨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주님은 우리를 아십니다. 이 사람을 향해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질문하셨던 것처럼 우리들을 향해서도 끊임없이 도전하시고 질문을 던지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를 아신다. 나를 아신다. 나를 아신다. 나보다 나를 더 정확하게 아신다. 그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찾아오신 예수님, 그리고 말씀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만나게 됐어요. 예수님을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변화. 가끔 신기하다라고 느끼는 경험들이 있어요. 어떤 경험이냐면 어느 날 이제 요새 여름이라 그런지 여름에 요번에 타이레놀이나 약을 좀 많이 먹었어요. 근데 머리가 좀 아팠는데 타이레놀 가운데 그런 타이레놀이 있더라고요. 약이. 그 지난번 미국에서 사온 약인데 굉장히 빨리 빨리 반응한다는 그 내용이 쓰여져 있었어요. 보통 약을 먹으면 십 분, 십오 분, 뭐 이십 분 이렇게 지나야 뭔가 반응이 나오는데, 그래서 그 약은 어떤가 하고 먹어봤는데 진짜 일 분, 이 분도 안 돼갖고 반응이 오더라고요. 물론 그날 많이 아팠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우리 몸 안에도 약이 들어가도, 아니 우리 사람에게 작은 가시 하나 찔러도 반응이 있잖아요. 변화가 있고 달라짐이 있고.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예수를 만나면 어떻게 변화가 없겠어요? 예수를 만났더니만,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났더니만 변화가 있던 거예요. 우리 모두가 바로 이 예수를 만난 사람들이죠. 어떤 변화가 먼저 찾아옵니까? 영육간에 건강한 사람이 되어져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이 사람이 오래된 병이었지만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 건강한 사람이 되었던 것처럼 예수를 만나면 영적으로 육적으로 건강한 사람이 되어집니다. 주님은 말씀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말씀 한마디로 이 사람의 질병을 고쳐주셨어요. 주님의 공생애 사역들을 보게 되면 공통된 특징 중에 하나가 대체로 먼저 말을 거시고 그리고 그를 아셨고 그에게서 도움을 요청하게끔 만드셨고 그리고 해결해 주시는 그 공식과 같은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은혜 받고 하면서, 아, 우리 주님, 그러면 내가 주님께 요청해야지, 기도해야지. 크신 주님이기 때문에 어떤 것이든지 요청하고 기도하고 요구할 수 있어요. 이런 배짱을 한번 가져보세요. 뭐 안 해주시면 말고 다 해보자. 이런 배짱을 가진 마음으로 주님께 많은 것들을 요구해 보세요. 많은 것들을 요구하다 보면 기도의 제목이 정리가 돼요. 그래서 아, 이걸 안 해야지. 목사인 저도 그렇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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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기도하다가 어느 순간 보면 쳐내요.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그런 어떤 기도의 제목들. 이 질병은 사람을 낙오자로 만드는데 바로 예수를 만나게 되면 건강한 사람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만병의 의사가 되시는 예수님, 건강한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빌립보서 일 장에 보면 너희 속에서 역사하시기를 시작하신 하나님, 너희 속에서 일하시기를 시작하는 하나님, 말씀을 주시면 말씀이 우리 안에서 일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새로운 사람으로, 건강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신다는 거죠. 현실 사회는 정말 얼마나 냉랭하고 무정한지, 무질서하고 혼란한지, 극단주의적이고 이기주의적인지. 그러나 반전이 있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면 반전, 달라짐이 있습니다. 오래전에 그 다이제스트에서 봤던 이야기입니다. 영국의 죄수 가운데 스로스지라는 죄수가 있었는데 사십 년 동안 교도소 안에 있었습니다. 근데 전혀 변화가 없었어요. 그리고 거기서도 말썽만 피워요. 그래서 무려 사백 대나 가죽 채찍으로 맞았어요. 죽으라고 때렸는데 죽지 않고 살아났어요. 사십 년 만에 감옥에서 나오게 됐는데, 어, 영국은 이제 국교가 성공회 구세군 그쪽이거든요. 그래서 구세군 숙소에서 생활하더라고 보냈어요. 그랬는데 하룻밤 사이에 변화가 됐어요. 그래서 삼십팔 년간 구세관, 구세군에서 헌신적으로 봉사했던 사람의 이야기. 그의 말년의 고백 가운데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나는 사십 년간의 교도소 생활과 사백 대의 채찍으로도 변화되지 않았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불과 일, 이 분 사이에 나는 인생이 바뀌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삶이 바뀌는 거예요. 우리의 목표가 바뀌는 거예요. 모든 것들이 달라지는 것이죠. 예수를 만나면 영적 지식, 진정한 지식, 참 지식을 가진 사람이 돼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바로 지혜와 지식의 근원이고 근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이 누구인 줄을 몰랐어요. 자기가 고침을 받았는데, 안식일에 고침을 받았는데, 그리고 예수님이 사라지신 거예요. 그랬더니만 이 사람이 고침을 받았다고 자랑하니까 안식일에 너를 고친 사람이 누구야? 누구야 물어보니까 모르겠는데요. 모르겠는데요. 얼마 후에 예수님이 다시 그 사람을 만나서 내가 바로 예수다, 메시아 예수다라고, 그 사람이 나를 고친 이는 예수라고 십오 절에 보면 나옵니다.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나를 고치신 이는 예수, 메시아 예수라고 말하고 있는, 예수가 누구인 줄 몰랐지만 알게 됐다는 거죠. 우리 예수님이 이 사람에게 두 번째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병의 원인이 죄였다는 사실도 이 사람은 몰랐다가 알게 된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젊어서 열심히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세상을 변화시킬 능력을 주시옵소서. 멋진 기도죠. 세상을 변화시킬 능력을 주십시오라고 오랫동안 기도하다가 인생의 중년을 맞이하면서 하나님, 세상 변화는 좀 어려우니까 나를 만나는 사람마다 변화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했대요. 인생의 노년을 맞았어요. 하나님, 내 자신을 변화시켜 주십시오. 자신이 변화되지 않은 것을 알았던 거죠. 오늘 변화가 필요한 세상입니다. 예수를 만나면 변화가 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이 없다. 사람이 없어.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사람이 없어, 사람이 없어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내가 바로 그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죠. 물이 동할 때 나를 넣어줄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그 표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나에게 어떤 분이신가를 보여주는 하나의 도전이 되고 내용이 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문제를 지니고 문제를 해결하고파 노력하는 사람이 있고 신기루인 줄 모르고 발걸음을 향하고 노력하고 애쓰지만 이제 우리는 사람이 없어라고 아니라 나에게는 예수님이 계시다. 살아계신 예수님이 있다. 나에게는 언제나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그분이 계시다. 이 믿음을 갖고 여러분 기도하면 주님이 들으십니다.
그 믿음을 갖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